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요 칠월 십팔일 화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조금 늦었어요. <laughs> 이래저래 방청소 하다 보다 보니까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을 한번 볼게요. 오늘은요 순이와 작은 우체국 쿠키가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날묘의 눈물이 쿠키거든요. 어, 이거는 날, 눈물이 쿠키예요. 사실상 오성을 뽑으려고 연차를 많이 했는데 유니폼은 그렇다 치지만은 나머지 아이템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좀 유용하게 쓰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우편물 작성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게 한 두세 개 됐었으면은 제가 이걸로 그거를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그 카지노 컨셉으로 뭔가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많이 아쉬운 아이템이고요. 요거는 참고로 내일까지밖에 진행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일까지밖에 낚시 이벤트가 진행이 안 되니까는 이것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어제 제가 그리고 그 뉴진스 분들의 샤이 보이, 아니 샤이 보이가 아니라 그 슈퍼 샤이 뮤직비디오 컨셉을 한번 만들어 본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앞마당 부분이 조금 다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아이템을 조금 배제를 빼고 나서 뮤직비디오랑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컨셉을 맞춰봤습니다. 뭐 솔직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별로일 수도 있고 완전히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훨씬 더 많이들 드시겠지만 이번에 나온 여기 보이시는 요 아이템이랑 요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만약에 뭐 캠핑장을 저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장할 의향이 있을 정도로 무난하게 잘 꾸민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솔직히 날씨가 많이 좀 비, 비도 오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느낌의 캠핑장을 정말 되게 오래간만에 연출을 한 것 같아서 생각보다 정말 되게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날묘 저기 뭐야 저거 저기 마스터 카페 이 층 아이템 밖으로 가보실게요. 요게 참고로 이번에 벽지랑 바닥이 나왔잖아요. 근데 요거 사는 거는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했다가 음, 살지 말지 아마 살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고민을 했다가 구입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이거 창고를 다 정리를 하거든요. 정리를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 그냥 아이템을 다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창고 정리를 이렇게 이름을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이템 있는 거를 전부 다 배치를 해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편합니다.
나중에 캠핑장 같은 거 꾸밀 때 저한테는 그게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좀 그렇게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궁금해하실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 하면은 날묘님 요거 저거 마스터 카페 아이템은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하세요? 라고 혹시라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냥 무작위로 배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냥 딱히 그날 그날에 무슨 생각나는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정말로 무-, 정말로 그냥 무작위로 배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아, 이거는 꼭 배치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아이템을 배치를 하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정말로 무작위로 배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배치를 할 때 뒤에 보이시는, 뒤에 보이는 요런 가구 같은 게 눈에 너무 뭐라고 해야 되죠? 너무 가려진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제가 좀 빼고 배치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도 보시면은 아이템을 좀 여기에 최대한 맞게끔 배치를 하려고 <laughs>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자, 그러면은 하나가 비죠? 하나가 비는 곳은 어, 좀 안 맞긴 하지만 요거를 두-, 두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아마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의상은 음, 의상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창고에 있는 것들 위주로 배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이런 컨셉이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냥 배치를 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제가 캐릭터 옷을 안 입기 때문에 안 입는 것도 있고 하니까는 그래서 요렇게 그냥 배치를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오리엔탈, 아, 이거 말고 여기에는 사성짜리 가발이 어울리거든요. 점술사 가발. 음, 이게 되게 어울립니다. 이게 베일, 이게 정말 되게 어울리기, 어울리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아무도 궁금해하진 않으시겠지만 날묘님, 그러면 음식은 어떤 테마로 배치를 하세요? 그냥 색깔에 맞춰서 배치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물-, 물론 이게 뭐 오리엔탈이라던가 이런 느낌도 있겠지만은 그냥 그날 그날에 따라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색감 위주로 좀 많이 <laughs> 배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 색감이면은 비슷하게 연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색깔을 좀 맞춰서 배치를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아, 팬케이크 맛있겠다 정말. 아, 참고로 기본 아이템도 좀 배치를 하는 편입니다. 요렇게. 아, 근데 이 잼은 이 동물 친구들이 왔는데 잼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다만 그런 건 있어요. 너무 기본 아이템보다는 너무 기본 아이템보다는 좀 이벤트 아이템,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많이 못 봤던 이벤트 아이템 위주로도 배치를 하려고 해요. 요렇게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배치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에 솔직히 타마도 타마인데 미첼이 있잖아요. 미첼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 말씀드리면은 그 여기 의상실에 있는 코디 위주로 좀 <laughs> 배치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빨간색 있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빨간색 리본을 달아주고 볼터치를, 볼 터치를 좀 해줄게요. 아, 이거 말고 그 온천 있어. 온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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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고 손템으로는 요렇게 캐릭터 옷을 입혀주겠습니다. 소-, 솔직히 이렇게 보면은 미첼이 남자 캐릭터라고는 생각이 별로 안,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기프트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요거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 저는 일상 라디오 종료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트위치 방송은 없습니다. 제가 비가 많이 와서 귀가 되게 지금 먹먹한 상황이라서 내일 다른 병원에 가서 요거 좀 약을 좀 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안재원님 요거 브라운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분 일본인 분이신가? 요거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벼락간님도 브라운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양님 스노우파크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과연 아, 좋아요. 솔직히 이런 거는 포인트 요소로 되게 많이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에스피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순도랭님도 옐로우 기프트 보, 요거 옐로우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유나님 브라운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오늘 텐션이 조금 낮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목소리를 너무 크게 내면은 제 귀에서 제 목소리가 엄청 울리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낮게 일상 라디오를 녹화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여러분 내일 일상 라디오로 돌아올게요. 안녕.